많은 분들께서 화장 좀 해라, 고치, 아, 고치란다. 성형이 아니라. 많은 분들께서 좀 꾸며라, 화장 좀 해라 하시는데, 네, 그래서 화장품을 새로 샀거든요. 이거랑 똑같이 생긴 제품이거든요. 어, 똑같거든요. 그래서 새로 샀는데 이제부터는 어, 화장 좀 하고 이렇게 초췌한 모습이 아닌 좀 더 아름답고 이쁜 세진이가 되도록 노력할게요. 그리고 또 화장하는 모습도 가끔 찍고 화장하고 나서 영상도 찍고 할게요. 오늘은 화장 안 했어요. 뭘 믿고 화장 안 했냐. 죄송합니다.